1299번째입니다. 뺄셈이 먼저야, 덧셈이 먼저야? 어떤 게 더 절실했을까? 남은 5개 중 3개 먹고 나면 2개 남는 걸까? 따놓은 5개에 3개를 더 땄으니 8개가 된 걸까? 절실함은 결핍해서 오는 거지 풍요가 아니다. 그래서 그랬던 건지 뺄셈 기호가 등장한 뒤에 덧셈 기호가 만들어졌다는. 그리고 산수도 뺄셈을 잘하면 덧셈은 거저 먹는다는. 수학 기호의 탄생 과정도 보면 삶을 닮았나 보다. 먹어치우는 게 호랑이보다 무섭다고 나날이 바닥을 드러내는 먹거리에 얼마나 노심초사했을까. 뺄셈 기호 꼭 바닥 같다면 억지일까. 그러다가 뭔가 더 생겼을 때 작대기를 하나 더 얹었으니 그게 덧셈 기호 아니었을까. 어떤 게 더 절실했을까? 남은 5개 중 3개 먹고 나면 2개 남는 걸까? 따놓은 5개 3개를 더 땄으니 8개가 된 걸까? 절실함은 결핍에서 오는 거지 풍요가 아니다. 그래서 그랬던 건지 뺄셈 기호가 등장한 뒤에 덧셈 기호가 만들어졌다는. 그리고 산수도 뺄셈을 잘하면 덧셈은 거저 먹는다는.